이 새끼 방제 안 맞다라고.
아, 맞다.
오늘은 실수한 거니까. 그치? 대답을 해!
<laughs>
아 잠깐만. 아 머리가 너무 아파. 기다려봐.
으아!
<laughs> 으아!
<laughs>
방금 단 하나의, 지금 단 하나의 지누가 준 기회를 놓쳤다고.
<laughs>
지누가 세탁기 돌려주려고 그랬는데.
실수한 거잖아, 형.
그치. 지금.
야, 이 개새끼야.
어?
우리 대화에 집중 안 해?
아니 내가 세팅이 지금 날라가서 나도 미칠 노릇이다 지금.
<laughs> 미친 건 내가 미친 거고.
아주 미칠 노릇이에요.
근데 그거는 우리가 알 바는 아니고. <laughs> 이번 거는 그래 실수라 치고 이제 실수가 여러 번이면 고의라고 생각할게.
어, 그러면은 그런 거 하자.
음, 뭐 공약.
공약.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생긴다면?
음.
와, 너구리 존나 모른다.
왜?
공약도 지킨 사람한테 걸어야 공약인 건데.
<laughs>
안 지킨 사람한테 공약을 왜 걸지?
아, 그렇구나.
<laughs> 대답을 하자, 형.
음, 그치.
<laughs>
리액션을 하던지.
안 지킬 사람한테 왜 걸지? 진짜 좆도 모르네.
이런 개새끼.
오.
그게 네 입에서 할 말이냐?
<laughs>
<laughs>
다음번에 또 이런 일이 있을 시엔 니네 집에다가 내 수제 오이를 보내버리겠다고.
어.
오이?
너무 잔혹하다 씨.
근데 보내도 돼. 버리면 되잖아.
왜?
<laughs> 천재임?
앞에다가 정성스럽게 편지 써가지고 어머니 이거 꿀복이 꼭 먹이고 싶어서 보내드리는 건데 정말 귀한 걸로 만든 거거든요.
너무해.
똘복이가 버리려고 하거든 제 마음을 생각해서라도 꼭 어머니께서 주도하셔서 먹여주시길 바래요 라고 해.
어, 그 어머니가 여, 여자친구인 줄 알겠다.
<gasps>
싹 다 그냥 그렇게 해서 보내.
이 새끼 빌드업 쌓네. 아 나 인사시켜줄게.
인사.
난 이런 인간 같지 않은 사람과 여친이라는 그 칭호를 갖고 싶지 않아. 사람이 돼서 와서.
그러면 김돌복이 갱, 갱생 김돌복이면?
그 기미가 보이지 않아. 음.
아니, 만약에 진짜 갱생 김돌복이면?
<laughs> 아니 너무 좆도 모르네. 갱생이라는 것도 이게 <laughs> 가능성이 보이는 사람한테는 <laughs> 너무
<laughs> <laughs> 아, 픽셀 존나 어렵네, 씨발.
<laughs>
<laughs> 아는 게 없노.
<laughs>
아, 너구리 희망적이네. 음.
아, 진짜 존나 웃기네, 너구리.
아이씨.
어어.
들린다고!
네, 안녕하세요.
비용신.
<laughs> 진짜 끝. 똘보기 또 해결했어.
뭐가?
어?
<laughs>
아, 세팅!
음.
그럼 이제 그 다음 뭐 해결할 건데?
고난과 역경이 또 한 번 찾아왔지만 극복.
<laughs> 해결해야 될 게 더 있지 않아?
고난과 역경 우리한테 준 건 생각 안 하냐고.
아, 근데 아직 극복 안 했다고. 이제 해야 된다고, 극복을.
그니까 해결할 게 더 있다고.
자, 우리 뭐하지 이제?
그걸 네가 생각해야지.
어.
네, 네 채팅방에 부정적인 부적절한 표현이 지금 난무하고 있다고.
저기 뭐 형 채팅방 지금 저거야? 클린봇 그 빅데이터 쌓아주는
형 이럴 때 돈 버는 법을 모르네.
봐봐.
어떻게 해야 돼?
채팅을 슬로우를 걸어놓고 욕하고 싶으면 치즈로 할 수밖에 없게.
응. 너 족고수다.
<laughs>
<laughs> 짬이 계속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, 짬이.
근데 그러면 나락도 같이 간다고.
이미 이미 지금 나락에 손가락만 걸쳐 있어.
음.
채팅창에서 욕하는 것 봐. 드디어 고쳤구나 이 개새끼야. 하루에 방송하러 다섯 번 오는 게 정상이냐? 목소리 듣기 힘드네. 야. <laughs> 사람들이 많이 사랑해주네.
나은이는 저거 저녁에 가는 거야, 밤에?
어, 한 열 시, 열한 시쯤에?
열심히 이제 가야 되네.
그러네.
<laughs> 김돌복 너에게 남은 시간 이십 분이다. <laughs>
똘복이를 봐서 조금 늦게 가줄게.
나은님, 나은님.
어?
만약에 똘복이가 제대로 멘탈 해결 안 해주면 서방 나가자마자 울죠?
어. 나?
김돌복 개새끼 하면서.
안 돼! 저 새끼 유튜브로 쓸 거란 말이야.
아 맞네.
<laughs>
와, 나 진짜 존나 모른다.
<laughs>
아직 멀었다.
상식선이 통해, 통하지 않는 봇.
<laughs>
씨발 좋은 게 아닌데 이게.
<laughs> 맞지?
그래서 존나 내가 화냈잖아.
와, 나 하나도 픽셀 하고 있지 않네.
넌 지금 전혀 픽셀하고 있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지금 노노 픽셀이야 지금.
근데 씨발 우리 회사 이미지 그렇게 만들지 말라고 개새끼야.
<laughs>
아 진짜 너 빼고는 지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.
그러네.
근데 아무도라고는 말 못하겠어 난 씨발.
왜?
<laughs>
<laughs> 난 가끔 봐. <laughs>
아, 다른 것도 쇼?
누가 있나? 누가 있나?
난 광고 노쇼 땜빵을 해본 적이 있다고.
<laughs> 광고 노쇼. <laughs>
레전?
아, 이쯤에서 끝나는 걸 다행으로 알아라, 돌보아.
감사합니다.
뭐냐?
근데 김돌복 이 새끼 이거 고, 고도의
<laughs> 이, 이 새끼네. <laughs>
<laughs>
고도의 노이즈 마케팅이 아니었을까 갑자기 생각드는데?
왜, 왜?
이슈를 한번 <laughs> 만들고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올 때쯤 갑자기 개열심히 하는 거지.
그런 사람이었으면은 좋았겠다.
와, 나 진짜 또 존나 몰라?
<laughs>
<laughs> 아니지, 방금이지, 방금 그거지. 한번 실수했으니까 다음에 실수해도 괜찮아. 똘보이는 원래 그러니까라는 그런 빌드업을 쌓는 그건 거지.
근데 진짜라서 열받음 그게. 근데 똘보기 형도 이제 욕 많이 먹었으니까.
아니 뭐 할래?
그러게 오늘 뭐 할래?
아, 김똘복씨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김돌복씨.
그거야, 그거야.
음, 김똘복씨.
절 부르셨나요?
<laughs>
김돌복씨? <laughs> 네, 제가 김돌복씨입니다.
<laughs> 개킹 맞네.
김똘복씨.
발로.
와 씨발 채팅창 봐. 존나 욕할 거 다 해놓고 근데 뭐 잘못했냐? <laughs> 지랄하고.
<laughs>
너 씨발 새끼야.
<laughs>
근데 뭐 잘못했냐? <laughs> 일단
넌 죽어라 걍 한 다음에 근데 뭐 잘못했냐? <laughs> 걍 죽어라 하고 밑에 뭐 잘못했냐?
<laughs> 아 족같다니.
<laughs>
아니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돌 던지고 있길래 어 나도 나도 하면서 던, 던졌잖아 씨.
근데 뭐 맞추고 있는 거예요? <laughs>
<laughs>
근데 왜 맞고 있는 거예요? 일단 분노에 공감하는 중.
돌은 던짐.
진짜 F다. 나도 에프씨 공감할래 이제. 저거 재밌어 보인다.
<laughs>
아유 씨발 언제 죽냐?
똘복이?
음.
뭐 하는데 누나?
아니 똘복이 언제 중요한 거 아니?
아니 그.
아 똘복이 형?
미안합니다.
어 왜 다시 형 됐어?
어, 그러네. 왜 형 됐냐?
<laughs>
담배 같은 거지 뭐. 끊을 수가 없는.
오 똘복이가
담배 같은 거야? 근데 좆같은 새끼긴 해.
<laughs> 끊고 싶어도
<laughs>
나도 김돌보 끊어보려고 애써봤는데 잘 안 끊어지더라.
실제로 그리고 헐. <laughs>
<laughs> 뭔가 기분이 족같다.
뭐하지? 오늘 근데 진짜 고민되네.
일단 난 지뢰찾기 하는 중.
이게 사이버 명상이 각자 다 있구나. 한쪽은 테트리스가 있고 한쪽은 지뢰찾기가 있고.
고
야 똥 피하기 이런 거 없냐?
<laughs> 지금 고급 고급 하고 있어.
나 똥 피하기 실패했어.
고급.
나도.
형이 형이 터방 들어오면서 실패했어.
<laughs>
<laughs>
난 그 얘기 할라 했는데.
아 피했어야 됐는데. 아 거의 다 피했는데.
거대똥.
아.
인준아.
<laughs>
<laughs>
그래도 형, 우린 형을 아직 버리지 않았어.
음.
포기하지 않았어. 걱정하지 마.
파이팅. 애써줘.
어? 이 새끼 봐라.
애써줘.
<laughs>
어? 이 새끼 봐라.
애써달래.